2018년 도널드 트럼프가 중국을 향해 선포한 무역 전쟁은 세계 경제를 뒤흔들었습니다. 수천억 달러 규모의 관세가 양국을 오가며 부과되었고 전 세계가 숨죽이며 두 거대 경제 대국의 충돌을 지켜봤죠. 하지만 모두가 미국과 중국만 주목하는 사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국가 하나가 조용히 엄청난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베트남이었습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세계 제조업 지도에서 중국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나라, 1인당 소득이 수천 달러에 불과했던 개발도상국. 그런데 2022년 베트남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가 되었고 1인당 소득은 거의 두 배로 뛰어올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베트남의 대미 수출액입니다. 단 10년 만에 베트남의 대미 수출 규모는 200% 이상 성장하며 세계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매년 1,200억 달러가 넘는 상품을 미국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이는 베트남 전체 경제의 4분의 1 이상을 차지합니다. 공산주의 국가가 자본주의 최강대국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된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오늘은 트럼프의 무역전쟁이 어떻게 베트남을 세계 최대 제조업 허브 중 하나로 만들었는지, 그리고 지금 베트남이 왜 다시 위기에 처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은 2018년 한 트윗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18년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산 제품 500억 달러어치에 25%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도체부터 의류까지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거의 모든 제품이 미국에 들어오기 전에 추가 세금을 내야 했죠. 트럼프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중국산 제품을 비싸게 만들어서 미국 기업들이 제조업을 국내로 되돌리도록 강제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중국은 즉각 보복했습니다. 600억 달러 상당의 미국 제품에 관세를 부과했고 이후 양국은 끝없는 관세 전쟁에 돌입했죠. 결국 두 나라 모두 상대국 수출품에 평균 20% 이상의 관세를 물렸습니다. 세계 경제는 혼란에 빠졌고 기업들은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가 원했던 결과, 즉 제조업 일자리가 미국으로 돌아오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관세로 인해 제조업 고용이 1.4% 감소했다고 발표했죠. 미국 기업들은 중국을 떠나긴 했지만 미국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애플, 인텔, 폭스콘 같은 거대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공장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에는 스페이스X가 베트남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죠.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은 베트남 정부와 만나 AI 및 반도체 협력을 논의한 후 베트남이 회사의 두 번째 고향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왜 기업들은 미국이 아닌 베트남을 선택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비용이었습니다. 미국의 연방 최저임금은 시간당 7.25달러이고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주에서는 16달러까지 올라갑니다. 반면 베트남의 최저임금은 시간당 94센트, 월 200달러도 안 되는 수준이죠. 제조업에서 인건비는 총 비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같은 제품을 만드는데 미국에서는 노동자 한 명당 월 수천 달러가 들지만 베트남에서는 수백 달러면 됩니다. 관세 25%를 내더라도 베트남에서 생산하는 것이 훨씬 저렴했던 겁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성공은 단순히 값싼 노동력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 나라가 오늘날의 제조업 강국이 되기까지는 수십 년의 준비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베트남 전쟁이 끝난 1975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쟁이 끝났을 때 베트남은 완전히 황폐화되어 있었습니다. 인프라는 파괴되었고 경제는 산산조각이 났죠. 베트남 공산당은 소련식 계획 경제를 채택했습니다. 정부가 경제 생활의 거의 모든 측면을 통제했지만 놀랍지 않게도 이 시스템은 실패했습니다. 1985년까지 대부분의 베트남인은 여전히 극심한 빈곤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평균 소득은 연간 238달러에 불과했죠. 국가는 붕괴 직전이었고 무언가 바뀌어야 했습니다. 1986년 베트남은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도이모이 개혁이라고 불리는 이 조치는 중국의 개혁 개방 정책을 모델로 한 것이었습니다. 베트남은 시장 경제로 전환했고 민간 기업과 외국인 투자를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효과는 즉각적이었습니다. 1990년대 초 인구의 60% 이상이 극빈층이었지만 2010년에는 이 비율이 10% 미만으로 떨어졌죠. 경제는 성장했고 삶의 질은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여전히 중국의 그늘에 있었습니다. 중국의 규모와 경쟁할 수 없었던 베트남은 수십 년 동안 이류 제조 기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 무역전쟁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베트남에게는 천재일우의 기회였던 거죠. 베트남이 기업들을 끌어들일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정부의 전략적 투자였습니다. 전국에 산재한 산업단지들은 외국 기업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옌풍 산업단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큰 산업단지 중 하나인 이곳은 80제곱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져 있으며 애플과 같은 세계적 기업들의 본거지입니다. 삼성의 가장 큰 휴대폰 공장도 여기 있는데 이 공장만으로 삼성 글로벌 공급의 50% 이상을 담당하죠. 이런 산업단지에 입주한 외국 기업들은 처음 4년간 법인세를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 후 9년간은 일반 세율의 절반만 내면 되죠. 미국의 법인세율이 21%인 것을 고려하면 엄청난 혜택입니다. 게다가 베트남은 단일 정당 국가입니다. 이는 정부가 빠르고 유연하게 기업들에게 맞춤형 조건을 제시할 수 있다는 의미였죠. 2024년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베트남을 방문했을 때 정부는 AI와 반도체 개발을 위한 전략적 협력을 제안했고 황은 즉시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베트남의 지리적 위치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베트남은 남중국해에 전략적으로 위치해 있으며 이곳은 전 세계 해상 운송의 거의 3분의 1이 통과하는 주요 무역 회랑입니다. 베트남에서 미국 서부 해안까지는 16일이면 도착하지만 중국 내륙에서는 30일이 걸립니다. 더욱이 베트남은 주요 무역 협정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중국, 일본, 한국, 호주 같은 동아시아 경제권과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했고 2020년에는 개발도상국 중 유일하게 유럽연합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었습니다. 세계 최대 블록 중 하나에 대한 완전한 접근권을 얻은 거죠. 그 결과 베트남의 제조업 생산량은 지난 10년간 500억 달러에서 1000억 달러 이상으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산업단지가 하룻밤 사이에 생겨났고 지역 전체가 재편되었죠. 관세만으로 200만 개 이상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성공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환적입니다. 환적이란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을 베트남으로 보낸 뒤 원산지 라벨을 바꿔 미국으로 수출하는 방식입니다. 사실상 중국 제품인데도 베트남산으로 둔갑시켜 관세를 회피하는 거죠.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는 증거는 명확합니다. 2018년 이후 중국의 대베트남 수출은 70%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정 제품을 보면 더욱 두드러지죠. 전기 배터리는 350% 증가했고 화학물질은 57% 증가했습니다. 미국 관세청은 이를 알고 있지만 막기가 쉽지 않습니다. 매년 미국으로 들어오는 1,100만 개의 컨테이너를 일일이 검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베트남 정부도 공식적으로는 환적을 막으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시스템은 국가 경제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환적은 베트남의 항만과 물류 인프라에 막대한 투자를 유치했고 수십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항만 수수료, 통관 비용, 물류 서비스 세금이 모두 정부 수입으로 들어오죠. 표면적으로는 불법이지만 베트남 경제의 급성장을 이끈 숨겨진 엔진 중 하나였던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성공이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번에 그는 중국뿐만 아니라 베트남을 포함한 모든 외국 생산자에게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시행된다면 베트남 경제는 재앙에 직면하게 됩니다. 베트남 GDP의 거의 4분의 1이 미국 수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금속 가공, 컴퓨터 제조 같은 베트남의 핵심 산업들은 거의 전적으로 미국 소비자에게 의존하고 있죠. 중국과 동일한 수준의 관세가 부과되면 베트남의 비교 우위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기업들이 베트남을 떠날 가능성이 크고 지난 10년간 창출된 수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20%의 관세만으로도 베트남은 심각한 경기 침체에 빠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베트남의 미래는 지금 기로에 섰습니다. 한때 무역전쟁의 가장 큰 승자였던 이 나라는 이제 같은 무역전쟁의 희생양이 될 위기에 처했죠. 베트남 정부는 무역 다각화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 시장 확대, 국내 산업 강화, 환적 의존도 감소 등이 핵심 과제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관세 정책이 언제 발표될지 모르는 상황이죠. 베트남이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급성장의 꿈이 짧은 순간으로 끝날지는 앞으로 몇 년이 결정할 것입니다. 결국 베트남의 이야기는 세계화 시대의 역설을 보여줍니다. 한 나라의 무역 전쟁이 다른 나라에게는 기회가 되었고 그 기회가 다시 위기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이죠. 베트남은 10년 만에 세계 경제 지도를 다시 그렸지만 그 지도는 언제든 다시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베트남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 나라가 다음 아시아 경제 대국이 될지 아니면 무역 전쟁의 또 다른 희생자로 기록될지가 결정될 것입니다.